예, 바닥 탈출 종목 발굴합니다. 엠티엔더블유 최명성 전문가 연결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네, 반갑습니다.
지난 금요일 말씀하셨던 사조오양이 목표가를 돌파했군요. 예, 대응 전략 점검하겠습니다. 먼저.
예, 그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그 일본의 그 후쿠시마 원전 방사능 관계로 제가 일본 수산물보다는 한국 수산물이 각광을 받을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. 차트상 보시면 이 부분 칠천이백 원대 추천을 드렸는데 그날 이틀 전에 약 이십칠 퍼센트가 갔고요. 또 어제는 약 이십일 퍼센트, 지금도 상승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 이틀 만에 약 사십이 퍼센트 정도 그 수익이 났는데요. 일단 보유하신 분들 축하드리고 전고점까지 더 갈 수 있습니다. 그 주봉을 보시면 한 만 이천오백 원까지 갈 수 있는데요. 일단은 제가 수익이 한 사십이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더 이상 욕심은 내지 않겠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이제 매수하신 분들은 분할 매도를 해주시고 예전에 혹시 이 부분에서 사서 물리신 분들은 약 만 이천오백 원까지 보시면서 상승 시마다 좀 분할 매도를 해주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.
네, 사조오양 점검했고요. 오늘 관심주 말씀해 주시죠.
네, 오늘 또 제가 그, 어, 요즘 그 일본 상품 불매 운동으로 인해서 국산의 의류, 국산 제품의 의류, 신발, 가방, 또 문구, 스포츠 용품 등이 계속 상승하는데요. 이와 관련된 종목을 한 종목 또 가지고 나왔습니다. 예, 오늘의 추천주는 덕성이 되겠습니다. 예, 덕성은 그 천구백육십육 년에 합성피혁의 제조 판매 등을 주요 목적으로 설립된 회사가 되겠습니다. 예, 합성피혁 소재의 용도를 전통적인 신발, 가방, 의류에서 요즘은 그 스포츠용 볼 및 스포츠용 장갑 등으로 확대하고 있습니다. 아, 최근에는 그 합성피혁을 이용해서 아이티 기기, 액세서리 등 화장품 등 소재 등을 공급하는 중에 있습니다. 현재 삼 년 연속 매출은 양호합니다. 아, 영업이익은 보통이지만 유보율이 육백구십 퍼센트로 안정적인 회사가 되겠습니다.
네, 덕성입니다. 오늘 관심주 삼천오백 원 수준의 주가 흐름인데요. 가격 전략은요?
네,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앞부분을 보시면 제일 바닥권에서 많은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으면서 요 근래 그 약 이천팔백 원대에서 사천칠백 원까지 약 칠십 퍼센트 정도 이 주, 이 주 전에 급상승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볼 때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끝난 것 같고 차트 육십일 선, 이십일 선이 와 있는데 사실 차트상 아주 좀 완벽한 퍼펙트한 그런 타이밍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은 현재가가 이제 삼천오백 원인데요. 삼천이백 원부터 뭐 삼천육백 원까지 분할 매수해 주시고 목표가는 제가 사천이백 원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주봉을 잠시 보시자면 아, 제가 봐도 정말 감탄스럽습니다. 그 이런 부분에서 많이 잡아냈는데 이천 원짜리가 만 오천 원, 예전에 약 칠백 퍼센트 상승한 종목이 거의 한 삼 년을 기간 조정을 끝내고 거의 바닥을 찍고 상승하는 패턴입니다. 그래서 주봉상으로 봐서는 앞으로 갈 날이 멀다. 아, 주봉상으로 봐서는 오천 원 이상도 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일봉 주봉상 아주 바닥권에 있으니까요. 좀 차분히 대응하시고, 어, 어, 목표가 사천이백 원을 드리고요. 손절가는 그 삼천이백 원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잠시 좀 팁을 드리신다면 제가 그 이틀 전에 말했던 휴네시온이 벌써 지금 십육 퍼센트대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도 좀 상승 시 분할 매도를 좀 잘 해주시고요. 어, 좀 기쁜 소식이 있는데 여기서 추천, 한 달 전에 추천했던, 어, 에스엔텍이 무려 어제 만 육천 원까지 약 삼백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, 어, 매수하신 분들 축하를 드리고요. 네, 장은 어렵더라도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바닥에 있는 종목을 거의 약 이만 번 정도 확인하고 추천을 해드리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님들 좀 힘내서 매매를 해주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.
예, 최명성의 바닥탈출 오늘도 종목 발굴했습니다. 최명성 전문가님 함께했죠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